저번에 갔을 때는 회생제동 때문에 적응을 잘 못했어요. 나름 제가 운전병 출신이라. 안녕하세요, 상준입니다. 원래 제가 차량에 대해 관심이 많이 없었는데 요즘 유튜브 알고리즘에 의해서 전기차 관련 영상을 봤거든요. 전기차에 점점 관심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저도 아, 나도 한번 타볼까? 해서 테슬라 홈페이지 가가지고 시승 신청을 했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연락이 안 옵니다. 좀 기다리다가 지쳐가지고 테슬라 카페에 들어가서 게시글을 보다가 어, 회원분들이 라이드나우라는 앱을 말씀하시더라고요. 지금부터 라이드나우가 뭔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라이드나우는 전기차 비교 전문 플랫폼인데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전기차 시승 어플입니다. 테슬라나 현대 아이오닉을 시승해보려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엄청 기다려야 되거든요. 근데 이 앱은 약간의 돈을 지불하기는 하지만 원하는 날짜와 시간에 빨리 예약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싸요. 어, 한 시간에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뭐 옆 동네 앱은 뭐 조수석에 시승만 하는데도 오만 원 받더라고요. 이 정도면 저렴한 편 아닌가요? 원래는 그 플레이스토어에만 있다가 이번에 앱스토어에도 런칭을 했습니다. 앱에 들어가시면 세 가지 로그인 방법이 있어요. 애플과 카카오, 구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원하는 플랫폼으로 로그인 및 가입을 진행해 주셔야 다음 단계로 갈 수가 있습니다. 저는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했어요. 아이오에스 라이드나우 앱은 아직 베타 버전이라 로그인이 풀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방 업데이트 해주겠죠? 면허증하고 결제 수단을 먼저 등록을 해주시면 이제 시승을 예약할 수 있는 장소들 목록이 이렇게 나옵니다. 아직은 이제 서울하고 경기권 위주로밖에 없고요. 저 같은 경우는 분당이 가까우니까 성남시 분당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비교 프로그램을 선택할 수 있는 창이 하나 나옵니다. 싱글과 멀티, 오버나이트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데요. 싱글은 나와 있는 그대로 전기차 한 대를 집중적으로 최대 세 시간을 시승해 볼 수 있는 거고, 멀티는 정해진 시간 내에 여러 대를 이용해 볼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오버나이트는 퇴근 후 오후 여덟 시부터 다음날 아홉 시까지 시승할 수 있습니다. 며칠 동안 길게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 예약 장소 선택하는 창 있잖아요. 거기서 데이즈라는 항목이 있을 거예요. 항목을 선택해 주시고 예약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최대 칠십이 시간까지 시승해 볼 수 있다고 하네요. 저는 분당 지점에서 싱글 프로그램으로 모델 쓰리를 선택을 했어요. 원하는 시간대를 선택을 해주시고 밑에 보면은 예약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면책보험을 선택할 수 있는 칸이 나오는데 보험료 삼천 원에 자기부담금 최대 칠십만 원입니다. 이거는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쭉 내리셔서 결제 금액을 확인을 해주시고 약관 동의 후 예약 요청을 해주시면 끝이 납니다. 예약 확인의 경우 앱 첫 화면에 밑에 보시면 내 차량 메뉴가 있을 거예요. 여기서 예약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하나 오류를 발견을 했는데 아이오에스 쪽은 예약 확인창에서 면책보험 확인 표기가 안 되는 현상이 있어서 센터에 전화를 해봤는데 이거는 아직 베타 버전이라 전산상으로 등록이 되어 있지만 앱에서 표기가 안 되는 거라고 하니까 안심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저는 미리 가서 다른 전기차 모델도 같이 구경하면서 기다렸습니다. 밖에 엄청 더웠어요. 차량 탑승 전에 사진을 찍는데요. 전면, 후면, 옆면을 찍어서 등록을 하셔야 합니다. 정해진 예약 시간이 돼야 스마트 키가 작동이 돼요. 오 분 전에 열린다거나 그런 거는 없었어요. 어, 딱 정시에 열립니다. 저번에 갔을 때는 회생제동 때문에 적응을 잘 못했어요. 나름 제가 운전병 출신이라 잘할 거라고 <laughs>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도 두 번 운전해서 그런지 안정적으로 괜찮았습니다. 어, 제가 또 차 알못이지만 차량 내부에는 정말 필요한 것들만 물리 버튼이 있고 대부분의 기능을 컨트롤할 수 있는 장치는 저 큼지막한 모니터에 다 넣었습니다. 내연기관 차만 운전하던 저에게는 굉장히 생소하고 신기하고 관심이 더 가게 되었어요. 어, 저처럼 전기차에 관심이 생기신 분들이나 시승을 빠르게 하시고 싶은 분들은 라이드나우 앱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사실 시승하기 전에는 아 진짜 전기차 빨리 사고 싶다 이런 게 뽐뿌가 있었거든요. 근데 시승하고 나니까 뽐뿌가 사라졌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가볼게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